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. 베트남에서 온 엄마와 작은 꽃집을 꾸려오던 진영이 아빠는 이 년 전 소화가 잘 안 된다며 병원을 찾았습니다. 그때 받아든 위암 삼 기 말이란 진단서는 아빠의 삶을 이 년도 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.
정소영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. 어떻게든 아이들과 행복하게 암 이거 이겨낼 수 있다 하시면서 음식을 못 드시고 다 토하시면서도 이번 봄에 가족들끼리 꽃여행 가실 거라고 정말 많이 기대하셨는데 결국 아버님께서는 삼월 이십사일 새벽에 돌아가셨습니다.
어떻게든 살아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했던 아빠. 어린 남매는 아직 아빠가 하늘나라로 간 사실을 실감하지 못합니다. 타향에서 아빠 없이 홀로 남겨진 엄마는 아빠의 빈자리를 채우며 가족을 부양해야 할 형편인데요. 아직은 엄마도 진영이 남매도 하늘나라로 먼저 간 아빠에 대한 그리움만 헤아릴 뿐입니다.
아빠, 많이 보고 싶어요. 사랑해요.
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. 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, 카카오톡, 아람코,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.